안녕하세요. 젬스톤 티비입니다. 최근 소비자 심리지수가 삼 개월 만에 반등했습니다. 물가와 금리가 정점을 지났다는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기대 인플레이션과 금리 전망은 하락했습니다. 한국은행이 발표한 소비자 동향조사 결과 자료에 따르면 십이월 소비자 심리지수가 팔십구 점 구 포인트로 한 달 전보다 삼 점 사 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해당 지수는 지난 시월과 십일월에 이 개월 연속 하락했으며 삼 개월 만에 다시 상승세로 반등했습니다. 한국은행 통계조사팀장은 양호한 고용사정과 물가 상승세가 둔화하면서 전월보다 소폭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. 소비자 심리지수는 생활 형편과 가계 수입 전망, 향후 경기 전망 등 여섯 개 주요 지수를 활용해서 산출하며 해당 지수가 백보다 높으면 향후 소비 심리가 낙관적, 백 이하는 비관적입니다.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향후 물가 전망을 보여주는 기대 인플레이션율은 한 달 전보다 영 점 사 퍼센트 내린 삼 점 팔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최근에 기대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대로 내린 것은 지난 유월 이후 처음입니다. 황 팀장은 최근 생활물가와 관계된 농축산물과 석유류 가격이 안정됐다면서 소비자 물가지수와 환율이 하락하면서 기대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데 영향을 줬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